안녕하세요. 꿀벌 덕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삼 일 벌통 내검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철쭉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왕벚꽃은 졌지만 아직도 산벚꽃과 기타 풀꽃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참나무꽃이 피었는지 화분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화분 들어오는 시기는 일주일 정도 잠깐이므로 화분을 받고자 하시는 분은 서둘러 채분기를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채분기는 보통 아침에 설치했다가 점심때쯤 빼는데 직장이라도 다니는 사람은 화분 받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화분이 들어오는 걸 알면서도 번번이 못 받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 봄에도 그렇게 지나갈 공산이 큽니다. 채분기에 들어온 화분을 조금 먹어봤습니다. 아직 완전 건조되지 않은 상태여서 그런지 부드러운 것이 오히려 먹기가 편했습니다. 벌통에는 사양을 중단한 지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벚꽃 이후부터는 먹이장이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꿀이 유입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대부분이 벚꽃꿀일 텐데 벚꽃꿀이 이 정도로 많이 들어와 준다면 아까시꿀도 많이 들어와 줄 가능성도 있으니 아까시꿀 풍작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올해 초 꿀벌들이 많이 폐사한 이유가 중국 가시응애가 원인이었다는 것을 양봉농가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말벌은 가을에 잠깐이지만 응애는 시작부터 끝까지 양봉농가를 괴롭히는 주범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벌에게 가장 큰 피해를 주는 원인 또한 이 응애일 것입니다. 어느 양봉농가에게 가시응애를 어떻게 방제하느냐고 물어봤습니다. 양봉주 하시는 말씀이 보통 개미산을 물과 천 대 일의 비율로 섞어서 봉판에 뿌려주는데 자신은 천 대 이 정도의 비율로 사용한다 하십니다. 이렇게 방제를 하면 죽는 벌도 일부 발생하긴 하지만 응애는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저 또한 그간 개미산을 천 대 이의 비율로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걱정은 했습니다만 그렇게 사용해서 응애를 잘 방제하고 있다 하시니 저도 이번부터는 천 대 이 비율로 섞어 뿌려주고 있습니다. 벌통을 개상으로 올리고 소비장도 더 넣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도 왕대를 달아놨습니다. 이렇게 꿀이 넉넉한 상황이라면 아까시꿀 들어올 때까지 여왕벌과 싸워야 하겠습니다. 상세히 내검할 수 있는 시간이 주말뿐이니 한번 실수로 왕대를 놓치면 분봉을 나가고 말 것입니다. 올해는 벌통이 세 개뿐인데 벌통 세 개도 항상 시간에 쫓기며 돌보고 있습니다. 꿀벌 덕후가 있는 곳은 충북 보은이며 이 지역 기후에 맞게 벌통 관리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